청소년과 함께 꿈을 향해 날고 있는 청아랑. 거제시 진로교육지원센터는 관내 청소년들이 자신의 힘으로 꿈을 찾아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역 공동체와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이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기 위해 전문 직업인 특강, 진로 캠프, 기후위기 대응 캠프, 진학 올킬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찾아가는 전문 직업인 특강은 전문 직업인과의 현실적인 직업 탐색과 체험 활동을 통해 직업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진로 캠프의 경우 진로 인식부터 설계까지의 전 단계를 주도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하였으며, 기후위기 대응 캠프는 환경 문제를 함께 고민해보고 관련 직업을 탐색하며 환경과 직업을 연계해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진학 올킬은 학부모 고입 설명회와 대입 수시 면접 및 학생부 관리 컨설팅을 통해 청소년 대입 진학 역량을 강화하였습니다. 센터 특화 프로그램은 청소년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 열린 마음으로 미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도록 기획, 운영하였습니다. 창의 융합 퓨처트리는 미래교육과 연계한 역사, 환경, 코딩 교육 운영으로 4차 산업기술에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023년 진로 진학 상담 한걸음은 집단 상담을 신규로 개설하여 자기에 대한 이해로부터 진로를 찾도록 하였으며, 부모 교육을 함께함으로써 자녀와 소통하는 진로 참여 방법을 공유하였습니다. 거제사랑 기획 시리즈로 구성한 꿈꿀 거제 공모전, 거제 데이데이, 랜선 타고 꿈여행은 창의융합 퓨처트리와 함께 거제시 진로교육지원센터의 우수 사례로 지역사회 연계 협력을 통한 진로체험 활성화 사업과 연계함으로써 학교급별 및 여러 환경의 청소년에게 다채로운 진로체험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청소년에게 체계적인 진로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교원, 진로체험처, 직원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지역 진로체험처의 프로그램을 교원 연수에 포함하여 진로교사에게 거제의 다양한 체험처를 알려 진로체험 활성화를 위한 진로교사의 역할을 제고하였으며, 체험처 담당자를 대상으로 3일간 프로그램 개발 연수 및 컨설팅을 실시하여 양질의 진로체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진로교육 운영과 실무 지원을 위한 역량을 갖추고자 센터 직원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거제시 진로교육지원센터는 지역 청소년들의 수요에 부합하는 신규 체험처를 발굴하였으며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한 수준별 프로그램 컨설팅에도 힘썼습니다. 특히 2023년에는 교육기부 진로체험 인증기관을 확대하고자 노력하였고, 그 결과 신규 인증기관 17곳이 추가하여 총 36개의 인증기관을 확보하였습니다. 2023년에는 지역사회와 연계한 프로그램 운영에 중점을 두고 지역 공동체와 다방면으로 협력하여 여러 환경의 청소년이 소외되지 않는 진로체험 교육을 확대 지원하였습니다. 진로체험지원단 협의회, 미래교육협의회, 진로교사협의회, 프로그램 추진협의회, 유관기관 업무협의회를 통해 거제의 특성이 반영된 진로교육과 미래교육 활성화를 위해 끊임없이 소통하며 협력하였습니다.
지역인 모두가 한마음 진로교육 공동체가 되어서 우리 소중한 아이들의 밝고 활기찬 미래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제시 진로교육지원센터는 청소년들의 꿈과 미래를 위한 오늘을 함께하겠습니다.